속초 장사항입니다. 저 멀리 배도 보이고, 예, 항구 모습. 여기 오길 참 잘했다 이렇게 써져 있네요. 낚싯배 낚시하네요. 여기 위에서도 낚시하는 사람이 있고, 이런 데서 구멍치기 하면 큰 놈 나오는데 이 테트라포트가 위험하죠. 빠지면 못 나옵니다. 예, 숭어 한 마리를 잡았네. 여기서 던져서 나오는 거에 꺼낼 때는 그럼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잖아. 저 밑으로. 예. 전에 배 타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잠수하는 사람들 구경한 적이 있는데, 저기 문어가 많아요. 저기에. 저 섬에서 스킨스쿠버 하는 사람들 꽤 많았었어. 자, 이쪽으로는 풍경이 죽이네요. 잡은 숭어는 살려주려고 그러나 갖고 가네. 저 백두대간 모습이 보이고, 저 위에 넘어올 때는 바람 엄청 불더라고요. 오, 두 마리째네, 두 마리째. 회 뜨면 맛있겠어요. 이거 초립대 보기 어부가 꼬마예요. 어? 그거 만지면 안 돼. 저거 깔딱하면 그때 채는 거야. 초립대 보기로 낚시하고 있습니다. 야, 가자미. 응. 가자미 잡았네. 자, 여기 훌치기 만드는 숭어놀이네요.
근데
자, 여기 뭐 잡았나? 아, 여기는 아직 못 잡았네. 저 위에 위험한데, 저래. 예전에 배 타고 와가지고 저기서 문어 잡으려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, 야, 여기 강릉에서 얼마 안 머네. 배 타고 쭉 왔던 여기였었는데, 속초 앞바다. 저렇게 밖으로 던지는 것보다 이 밑에 이 테트라포트 사이에 구멍에다가 구멍치기 하는 게 큰 게 잡히는데.
저녁 먹으러 나왔는데 좀 일러가지고 바닷가 구경하고 있어요. 경치 진짜 죽이죠. 여기는 속초 장사항입니다. 예, 낚시꾼이 여기 숭어 잡으려고 훌치기 바늘, 여기 쭉 보니까 훌치기 바늘 하네요. 근데 아직 숭어가 안 온다 그러네. 숭어가 지나가는 게 보이죠? 예. 예, 훌치기 바늘 들고 노리고 있습니다. 저 편광렌즈 끼고. 저기 보니까 두 마리 잡았던데. 예, 고독한 사냥꾼. 여기도 역시 훌치기 바늘 준비했어요. 바늘 보이죠? 숭어 지나가면 저거로 딱 채우는 거예요. 아직 숭어가 안 지나가서 바다만 바라고 보고 있는데 숭어가 이제 들어왔어요. 기온이 한 2도 정도 올라가면 많이 오는데 저 끝에 빨간 등대 쪽에서는 밤에 장어도 나온다 그러네요. 오늘 낚싯대를 한번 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여기도 이제 숭어 편광렌즈 끼고 저거 훌치기 바늘 달아가지고 숭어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 건너보면 장사횟집이라고 있는데 그 집 콘도에서 추천받았어요. 저 집이 뭐 싸게 준다고 얘기하면 더 잘 줄 거라 그래가지고 저 건너에 장사횟집 갈 겁니다. 하늘은 맑고 완전히 가을 하늘 같아요. 구름이 둥실 떠 있고 저 뒤에 산 보이고 경치가 무진장 멋있네요. 여기는 속초 장사항입니다. 여행 1, 2차 이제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